끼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오늘도 빌어빌어 딴 사람이 널 채가지 않게.
넌 항상 왜 이렇게 오빠라는 사람이 많아. 지나단 말만 하고 왜 다른 설명이 없어.
언니 만난다면서 전화기는 왜 꺼져 있어? 웃겨 정말. 화는 왜 네가 내는 건데?
어, 한번.
네, 완도 쪽이, 완도 명사십리 쪽이 저 세일링하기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이렇게 그 십이 년간 이 완도의 바다에서 레저를 즐기고 있는데요. 그 완도의 바다는 섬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십이 년간 많은 레저를 전 바다 하늘, 어, 땅에 있는 레저를 즐겨보는데도 지루하지 않고 그 정말이지 지겹지가 않을 정도로 맛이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특히 뭐 명사십리 세일요트로 하면은, 어, 풍광이라든지 그 다음에 자연의 공기 맛이 좀 틀려요. 그래서 바람을 타고 가면 이 청산으로 달려가는 코스하고 명사십리 해변을 턴하는 코스는 아, 정말 명품이에요, 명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명사십리 레저를 즐기고 같이 체험하신다면 제가 그렇지만 자신합니다.
네.
명품이고 아주 멋진 추억이 될 겁니다. 좋다. 시원하다.
엄마 바다에 빠진 것 같아.
바람 불어온다. 시원한 바람이.
아저씨.
시원한 바람.
네, 우리 김풍호 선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이번 행사 또 이렇게 요트를 운행하면서 네, 느낀 소감이 좀 있었을 텐데 이번에 어땠었나요?
아, 그 완도군에서 이번 행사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줘서 어, 관광객들하고 함께 이렇게 항해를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제, 저한테도 너무 좋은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와, 저기 보세요.
자, 야, 오늘 멋있다. 바람 불어다가. 자, 우리 자, 일어나봐. 자, 자, 시원하다. 자, 자, 아, 못 간다. 자,
네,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다양한 체험거리를 이 완도 명사십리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휴가였던 것 같아요.